안녕!
안녕!
친구들아, 알람TV가 유아교육전 라이브 방송에 참석한다.
우와!
바로 7월 10일 금요일.
오후 2시 30분에서 4시 15분, 오후 2시 30분에서 4시 15분 함께 할 거예요.
맞아요. 우리가 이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는데 우리가 방문할 부스는 어마무시해.
대박!
우선은 베이비비올, 자연이랑 그리고 통놀이, 어머나, 꼬꼬마의 트래블까지.
그게 다가 아니 또 있어요. 핀덴, 세멘클레이스, 아다모, 발리, 키디키즈, 은창 비씨!
우와, 유아교육전 라방에서 7월 10일 금요일.
오후 2시 30분에서 4시 15분 우리 친구들 같이 만나요.
근데 친구들아, 우리가 친구들 대신해서 직접 방문하는 거니까 궁금한 거는 우리 알람티비 게시판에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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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겨주면 우리가 라이브 방송에서 모두 모두 보여줄게. 알았지?
너희들의 궁금증을 풀어줄 준비가 돼 있어.
라방에서 만나요.
만나요.
7월 10일 금요일.